여기는 수원 메쎄 대한민국 목조건축 박람회 첫날입니다. 이렇게 딱 알짜로 목조주택 관련 업체만 모인 적이 없었는데 알짜배기 목조주택 회사만 다 온 것 같습니다. 제일 빠르게 목조건축 박람회 구경 한번 같이 해보시죠. 여기는 오스카. 네, 외부 썬룸 같은 공간을 만든 회사인데 되게 예쁩니다. 요게 한 지금 보시는 게 한 이천만 원 정도 한다고 하네요. 정원, 정원 설계 업체도 나왔고, 아, 이렇게 음, 지금 첫날이고 아직 세팅, 세팅 중이시라 정신없네요. 아, 여기, 여기에 시스템 윈도우 발틱, 여기 또 처음 보네요. 네, 요런 거 참, 젠플 발틱 시스템 윈도우는 처음 봤습니다. 이렇게 영, 오, 열관류율 영 점 칠오, 발틱 영 점 육오육까지 나오나 보네요. 건식 난방도 나왔고, 친환경 목조 건축 협동조합, 와, 디자인 울타리,
여기
포졸란 보드.
이거 찍으면 우리 회사 홈페이지로.
안녕하세요.
예.
<laughs> 네. 아, 건식 난방 업체 또 나오셨네요.
예.
어,
여기는 이제 천연토 포졸란 멀티보드.
포졸란 멀티보드.
예.
음.
여기 이제 천연 한지 마루.
아,
천연토 포졸란에 천연 한지를 붙여서 마루를 만든 거예요.
어, 네. 와, 좋네요.
예.
한지마루.
예. 천연 한지 마루.
아, 구들방이나 이렇게 한식 스타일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은 찰떡이겠네요.
예, 예. 예.
구들방이나 이렇게 찜질방이나 이런, 이런 거 하시는 분들 하시면 좋겠네요.
그 다음에 천연토 포졸란.
이렇게. 아, 고맙습니다. <laughs> 번호는 여기 있으니까 이거 보시고 연락. 아, 여기, 여기는 강연장이네요. 강연장.
여기 무소음 징크도 나오셨네요. 무소음 징크 유명하시죠? 세진 폴딩 도어 또 오셨고, 아, 여기는 아이들 체험, 체험하는 데인가 본데요. 이렇게 장난감. <laughs> 아, 아이들도 같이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와, 목조 건축 박람회답게 목공 놀이터, 놀이가 있네요. 네, 이런 걸로 아이들하고 같이 오셔가지고 한번 해보십시오. <laughs> 어, 고무줄총. 이야, 고무줄총이다. 와, 고무줄총. <laughs> 오, 재밌는 게 너무 많은데요? 와, 재밌는 거 많다. 이렇게 놓고 <laughs> 여기도 강연장이 또 있고요. 한번 열어봐도 되죠? 어, 이렇게 삼연동 자동문도 있고,
어떤 출입증이요?
어, 이- 어, 이런 것도 있네요. 자동문, 자동문이 대세인가 봐요. 어, 첫날이라 아직 세팅하고 계시네요. 신우 건업, 폴딩도어, 현관 주름 방충망. 어, 한번 구경해 볼까요? 아, 이렇게. 와, 길다. 폴딩도어 방충망이에요. 엄청 길어. 기네요. 오, 이런 것도 있고, 아, 이런 것도 망사 타입도 있고. 음, 아, 이렇게 참가 업체들 전시했나 봐요. 아, 이렇게 이 업체는 어디에 있다고 이렇게 광고도 해주셨네요. 건축 자재 브랜드. <laughs> 아, 이렇게 중간에 참가 업체 포트폴리오도 이렇게 해주셨습니다. 아, 산림청이 나왔던 적은 없는 것 같은데, 이야, 와, 여기 나오시면 산림청 부스도 있네요. 어, 드디어 이제 산림, 산림청도 목조, 목조 건물을 홍보하시나 봅니다. 와, 여러 가지 좋은 양상도 있, 있고, 이게 다 국산인 거, 국산으로, 국산 시-, 기술로 만든 씨엘티인 것 같습니다. 오, 와, 파티클 보드 국산. 오, 아, 산림청이 나온 건 처음 봤습니다. 산림청이 이렇게 적극적으로 홍보한 적이 없는데 박람회 나와주셨네요. 디케이보드, 광주에 있는 업체인데, 스티로폴은 제가 그 어떤 업체를 잘 추-, 저는 잘 어떤 업체를 추천하진 않거든요. 근데 이 디케이보드는 믿을 수 있는 스티로폴입니다. 이피에스, 이피에스 어떠, 어디서 사야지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사시면 돼요. 상무님한테 연락, 연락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이거 방, 이거 합성 데크인가? 합성, 합성 데크. 합성 데크 업체인가요? 아,
네, 저희 데크랑요.
네, 네.
데크랑 알루미늄 펜스랑 그다음에 유리 난간.
알루미늄 펜스. 아, 뭐 조금만 여쭤볼게 한데 금액 여쭤봐도 되나요?
네. 어, 네, 여기 금액은 저기 앞에다가 이게 일 점 오 미터에 일 미터거든요.
<laughs> 네, 아, 아, 적어 놓으셨나?
네.
아, 아, 네. 어, 알루미늄, 알루미늄인가요?
네, 네, 알루미늄 나무 무늬로 도장되어 있는 겁니다.
아, 좋다. 요게 우드 그레인 일 미터 한, 한 칸에 이십만 칠천 원.
네, 이 정도 간격을 띄웠을 때입니다.
네네네. 어.
간격을 점점점 줄이거나 아니면 가득 차게 되면 비용은 조금 더 올라가는.
네. 아, 그렇겠네요. 예. 아, 근데 알루미늄입니다. 알루미늄. 한번 해놓으면 거의 집에 수명하고 같이 가겠는데요. 너무 깔끔하고 좋네요. 패턴은 이렇게 나무도 있고 이렇게 블랙도 있고.
맞습니다. 네.
네. 아, 아, 그래요?
다른 색상으로도 가능하고요. 네네.
아, 그러시구나. 이거 데크도 하시는 건가요?
네, 데크도 하고 있어요.
이건 어디 건가요?
요거는 중국에서 수입해오는.
<laughs> 업체도 나왔네요. 이렇게 파고라, 파고라 업체도 있고요. 이건 얼마일까? 어, 어, 이거 괜찮다. 그네도 있고. 어, 얼마인지 궁금하네요. 아. 근데 이런 데서 사는 게 가성비도 엄청 좋아요. 저희 집도 하나, 하나 사놨는데 진짜 가성비 너무 좋습니다. 금액이 딱 붙어 있으면 좋겠는데, 이거를 직접 현장에서 제, 만든다고 하면은 엄청 비쌀 텐데, 요, 요렇게 수입 제품 갖다 놓으시는 것도 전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어, 이거 셔터도 있구나. 셔터. 셔터도 있네요. 오, 좋다. 얼마일까? 아, 맞죠. 얼마일까요? <laughs> 여기 가제보도 있고요. 안녕하세요.
아니, 안녕하세요.
요건 얼마, 얼마 정도 돼요?
어떤 걸까요?
요거.
이게 지금 칠백이십에 나왔어요.
아, 네?
저희. 칠백이십만 원.
칠백이십이요?
네네네.
우와, 칠백이십만 원밖에 안 한답니다. 와, 대박이네요. 어, 어떤 게 포함이고 어떤 게 별도예요?
어, 지금은 요 자체, 파고라 자체가 칠백이십이고, 저희가 설치비 포함해서 지금 하고 있어요.
네. 설치 포함이요?
네네네.
와, 너무 괜찮다, 이거. <laughs> 이거 데크에 뭐 사람 써서 할 필요 없이 이거 갖다 놓으면 되겠는데요? 이거, 이거 지금 차양까지 다 포함인가요?
네, 차양까지 다 포함이고, 요거는 그 미세방충망이라고 그래서, 네, 블라인드가 다 떨어지는 거고요.
네. 미세방충망이요? 아, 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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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네. 아이고, 아이고, 조류가 아니라서, 네, 조류가 아니라.
<laughs> 와, 이게 칠, 조리 포함, 어, 그러면 시공 어느 지역까지 추가 비용이 없.
어, 저희 제주도, 제주도 제외해서 다 가요.
아, 제주도 제외하고 다 칠백이십만 원에 다 해주신다면 행사가인가요?
네, 행사가예요.
행사가라고 합니다. 와, 오, 마당에다 이거 놓으면 제가 볼 때는 딱히 다른 거 뭐 썬루민이 뭐니 다 필요 없어요. <laughs> 이거 하나만 놓으면 될 것 같아요. 와, 아, 근데 이게 건축 면적이 들어가긴 하겠네요.
어, 요거는 위에가 가변형이어서 건축 면적이 포함이 안 되는 거예요.
그죠? 네. 아, 진짜요?
네, 네.
아, 이거 포함 안 될 수도 있답니다. 그 공무원 잘 꼬셔가지고 <laughs> 포함 안 되게 사-, 설치하시면 되겠는데요. 아, 조명까지 들어있네요.
네, 요거는 조명이 들어있고, 이쪽에 보시면,
아, 너무 괜찮다. 아, 스위치도 저렇게 딱, 저렇게 딱 있네요.
아, 여기, 여기 스위치도 엄청 예쁘게 딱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네. 와, 고맙습니다.
네.
<laughs> 박람회 오셔가지고 이런 거 하나 하시는 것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해요. 직접 보시고. 음, 괜찮다. 그네. 그네도 있고요. 이거 만들지 마세요. 아, 여기가 사장님, 요거는 얼마예요? 요 세트는?
그거 지금 삼백팔십팔만 원이에요.
이거, 이거랑 요 위에 거랑 그네랑 다 포함해 가지고요.
요, 요렇게 다 의자 테이블 다 포함해서 팔십팔만 원이에요.
의자 테이블 다 포함한 삼백팔십이, 이거는 별도 포함이요.
다 포함이에요. 네.
<laughs> 아, 너무 싼 거 아니에요?
네, 요즘 이거 저희가 저렴하게 이번 특가로 갖고 나왔어요.
네. 와, 이 그네, 이거 그네 직접 만들어도 삼백만 원 나올 텐데 지금 이거 다 여기 있는 거 다 포함 삼백팔십팔만 원이라고 합니다. 와, 대박이네요. 보세요. 이렇게 여기 가제보가 있고 여기 그네도 있고 한 세트인데 삼백팔십팔만 원이라고 하네요. 와, 이거 진짜 싸다. 그거 나오나? 네. <laughs> 고맙습니다. 상관. 불멍. 이거 불멍이다, 불멍. 와, 불멍판 백만 원. 이거 백사십만 원. 와, 대박. 이거 얼마야? 우와, 백칠십만 원. 와, 이거 진짜 괜찮네요. 아, 저 이, 이 뭐라고 해야 되나? 오픈 sunroom은 진짜 대박입니다. 그 다음에 그네에 있는 요 가제보도 대박이고. 와, 에코하우스라는 것도 나왔고요. 이거 뭐지? 데크픽스. 데크픽스. 네. 중목구조 시공사 아름단단. 요런 데도 나왔네요. 목조 건축 박람회라서 그런지 뭐 당연히 다 목조 건축 업계만 나온 것 같아요. 아름단단. 네, 일, 일본 목구조 회사인 것 같은데요. 네, 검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름단단. 그 다음 여기는 전주에 있는 건축 스튜디오 사람 예감. 네, 저하고 엄청 친한 예감 건축사 사무소 나오셨네요. 사진전 이렇게 중간중간에 참가 업체에 그 참가 업체에 들어가서 보면 부담스럽잖아요. 근데 그렇게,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게 이 다 빼놨습니다.
어, 잘했네요. 이거 아이디어네요. 그러니까 손님들이 여기서 편하게 보는 거죠. 음, 고탄성 도막 방수제. 음, 베라텍, 베라텍, 베라텍. 뭐, 또 처음 보는 창호가 다 등장했습니다. <laughs> 유니우드, <laughs> 유니우드, 네, 유니우드 대표님, 유니우드도 참가했네요. 이렇게요. 아, 이렇게 산림청도 나오고 목조건축회도 나오고 이런 적이 별로 없었던 것 같은데, 이번 박람회는 진짜 목조건축, 어, 여기는 정원 건축사무소, 우리나라 최고의 패시브 설계 사무소입니다. 전 한국 패시브협회 국장님이 이제 개업하신 사무소인데, 패시브 하우스 제대로 설계하실 분들은 여기 정원 건축사 사무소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laughs> Plantree, 전라도에 있는 업, 어, 전라도 광주에 있는 업체인데 여기까지 나왔네요. 네, 모형도 있고, 네, 아, 네, Plantree 나왔고, 여러분 자이가 나왔습니다. 자이가 건축박람회 나온 적이 있었던가? 아, 들어갈 필요 없겠네요. 음, 이렇게, 아, 우딘, 아, 우딘 나왔네요. 우딘, 우딘도 나왔고, 네, 오, 올해는 협회 기관에서 많이 나오신 것 같아요. 올해가 아니라 처음이죠. 요 박람 정말 목조 건축 박람회 답습니다. 우드선이라는 중목구조 업체, 네, 유명하죠, 우드선도. 오, 망치소리 종합건설. 어, 망치소리면 그 유튜브에 있는 그 망치소리인가 모르겠는데, 아하, 크나우프 인슐레이션에서도 나오셨네요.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크나우프는 되게 유명하죠.
크나우프 인슐레이션.
어, 아, 오시면은 여, 여기 크나우프 인슐레이션도 구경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투습이 되는 합판인 것 같은데, 그 다음에 스카이텍을 붙이고, 오, 이렇게 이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는 지금 수성 연질폼으로 하시나 보네요, 여기는. 어, 플러스 요즘 인기가 계속 좋아지는 것 같아요. 문도 이쁘고, 문도 이쁘고 친절하고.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플러스 도어도 나오셨습니다. 와. 네, 보시면 아시겠지만 되게 기밀도 잘 잡히고, 플러스 도어 특징은 이렇게 내장형 방충망이 있어가지고 보통, 보통 현관문 달고 방충망 달면은 되게 보기 흉한데, 이렇게 플러스 도어는 안에 방충망이 내장, 내장도 할 수 있어가지고 깔끔합니다. 편하게 계시면 돼요. 네.
환기가 안 되는 통창에 구멍을 뚫어서 환기를 시키는 제품이고요.
네. 네.
기존 유리에 뚫을 수는 없고 유리는 이제 교체를 하셔야 되고요.
네. 아.
유리는 복층 유리, 삼복층 유리 사십팔 밀리미터까지 가능하고요.
네.
지금 이렇게 구멍이 나 있는데 마개로 막고 열고
그러니까 막혀 있는
네.
이 고리를 이용해서 걸고
이 디자인을 이렇게,
네.
왜냐면 집들이 요즘에는 기밀하다 보니까 없어지니까.
필요하시면 방충망을 넣으셨다가
아.
근데 창을
착탈하실 수 있는데 지금 이런 식으로 얘가 방충망도 되고
네.
창문이 열리는
미세먼지망이거든요.
네.
이렇게 해놓고 닫으실 수도 있어요.
이 프레임이 막 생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지금 이 틀은 복층유리용인데 삼복층은 더 이렇게 두꺼운 애가 있고요.
근데 유동창은 시야적으로 봤을 때 만약에 여기 열린 창이었다면
네네.
마개는 지금 얘는 투명 마개지만 삼복층에는 이런 식으로 단열재가 충진된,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유리창을 붙여야
네.
단열재가 아에로겔이라고 하는 단열재가 충진하는 때는 이걸 쓰고요.
네. 네.
그다음에 이번에 저희가 공예가 열 팀이랑 협업을 해서 크래프트 에디션을 만들었어요.
예.
그래서 요 마개 부분만, 그러니까 기밀이랑 수밀 같은 거 상관없는 손잡이 부분만 지금 보시면 열 작가님들이 마개를 열 개를 만드신 거예요.
어. 아, 그렇구나.
그래서 저거는 작품이에요.
아.
그래서 이제 작품을 이렇게 걸어 놓으실 수 있는데 실제 사례를 보시면 조금 더 잘 이해를 하실 텐데 저기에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아. 네. 봐요? 네.
지금 다 리모델링, 주거 리모델링 하면서 좌측을 이제 우측으로 바꾼 거예요.
아.
삼십오 층이니까 바람이 굉장히 세서 이제 슬라이딩은 너무 바람이 세서 이제 저런 식으로 입면 분할창은 다 뜯어내고 깔끔하게 통창으로 시공을 했고요.
네. 네.
이제 여기도 지금 중정이어가지고 맞통풍이 되니까 이제 이런 식으로 하고, 저는 되게 좋은 사례가 부엌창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부엌창은 사실 프레임이 너무 두껍기 때문에 바깥까지 잘 안 보이고 환기가 그렇게 잘 되지 않거든요.
네. 어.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차라리 그런 거보다는 깔끔하게 통창을 한 다음에 구멍을 뚫는 게 저는 좋은 것 같고, 그래서 사실 통창에 되게 요즘에 연락이 많이 오시고 있고요.
어. 어.
이제 통창은, 부엌창은 내가 가장 가까이 창문을 여는 창이잖아요.
음. 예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저런 크래프트 에디션 같은 걸 크래프트 에디션을 기획을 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런 예쁜 오브제 같은 마개를 넣을 수도 있고,
네. 오.
아니면 이런 식으로 화분으로 걸어둘 수도 있고요.
어, 네, 이쁘네요.
네, 그래서 이런 손잡이 부분은 조금 재료를 다양하게 쓰실 수 있는 그런 약간, 네, <laughs> 네, 그런 환기창입니다.
와. 아, 꺼리가 있네요. 아, 네. 아, 그,
원하시면은 제작 판매해요. 그래서 지금 금액은 뭐 십오만 원에서 백이십만 원 사이인데, 뭐 삼십만 원짜리, 오십만 원짜리 작가별로도 다른데 판매하는, 예, 판매하는 제품이에요.
아, 네. 아, 아, 작품이에요, 작품이에요.
그래서 뭐 실제로 지금 이런 거 한옥에 쓰신다고 구매하신 분도 계세요.
아, 아, 통창에다 이렇게 딱 해놔도 자, 전시 아주, 전시 효과도 있겠어요.
네, 예, 약간 오브제처럼 인테리어 이제 포인트 주는 거예요.
음, 네, 와, 통창에다 이런 거 딱 달려있다 생각하면 엄청 멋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거 오동나무.
오동나무.
오동나무를 태워서 이거는 옷, 나무에 옷, 칠을 한 거고요.
네. <laughs> 작품이에요, 작품.
<laughs> 얘는 나 칠기, 칠복.
네, 작품인데요, 진짜.
네, 작품이죠. 이건 가죽.
가죽.
가죽을 산 모양으로 만들어서 뒤에 산 풍경이 있을 때 이렇게 같이 어우러지게.
네.
얘는 이제 장신구고요. 이게 매달려서 달랑달랑거리고, 얘는 구리.
<laughs> 이거, 아, 이거 다 원하시면 해드릴 수 있는 제품이라고 합니다.
구리의 주석, 주석. 얘는 유리공예. 네. 이거는 도자기.
이야, 오, 멋있습니다.
얘는 모시. 모시와 황도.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여기 대표님 명함, 명함입니다. 여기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명함 너무 이쁘죠? 와, 여기 건식 사우나도 오셨고, 태양광, 이제는 태양광 안 나오면 서운해요. 그 마당에 요즘에는 조명을 따로 안 빼고 태양광을 설치 많이 하거든요. 마당에 전선 빼서 하지 마십시오. 개인 누전되니까 이렇게 박람회 오셔가지고 태양광 하나 장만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중목구조 업체 한다음건설 나왔습니다. 한다음건설도 되게 중목하는 업체 중에는 되게 큰 회사고, 아, 일 위인가 보네요. 일 위. 네. 월메이드 건설. 여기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레드 조약돌. 네. 이렇게 해가지고 다 돌아봤습니다. 이지블록에서 나온 이지블록 시스템 목업입니다. 대단하네요. 대박입니다. 다녀 이 목업 만들어 온 거 이렇게 집 지으면 추울 수가 없겠어요. 이야, 이렇게 안쪽은 설비층으로 쓰고 외단열만 해가지고 외단을 이 정도로 해가지고 한 거고, 제가 볼 때는 이피에스만 달리면 이 부착하는데 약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제품을 고안하셔가지고 짱짱하게 이피에스를 매단 그런 형태입니다. 보통 이피에스를 달게 되면은 겉에 할 수 있는 게 스타코나 미장 마감밖에 없는데, 요런, 요런 걸 달아가지고 각상을 대고 이제 건식 마감을 할 수 있는 거죠. Plantri의 시그니처 이중벽체고요. 네. 아까도 말씀드렸던 디케이 보드 사용됐고, 네, 이렇게 해가지고 그 대한민국 목조건축 박람회에 한번 딱 돌아봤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laughs>